전형료 결제, 결제하기를 완료한 후에는 원서의 수정, 결제 취소, 철회가 불가능하니 신중히 검토 후 결제해주세요. 결제는 해당 사이트의 선불 충전 전자화폐 결제, 계좌이체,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. 결제 후 접수가 완료되면 수험 접수 번호가 발급되며 관련 출력물이 표시됩니다. 학교별로 필요 출력물이 다르므로 표시되는 출력물은 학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접수 완료된 원서는 내 원서 보관함의 접수 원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추가 서류는 대학, 전형별로 다르므로 요강을 확인하여 추가 서류 제출이 필요하다면 우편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우편물의 소인이 마감일 이전의 경우만 인정되니 기간을 확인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.